어, 아빠, 저 차 뭐야?
어? 저 차? 잠깐만. 준아, 이 차는 제네시스 G80이야.
와, 아빠 최고. 와, 아빠 저건 또 뭐야?
저 차?
응.
잠깐만. 창준아, 이거는 포르쉐 마칸이라는 차야.
응? 아, 그렇구나. 아빠 최고. 아빠, 저 차는 뭐야, 그럼?
저 차?
응.
아들, 니는 초등학생이 되어가지고, 어?
응.
영어 단어를 하나 더 외워야지. 맨날 차 이름만 알면 뭐 할 거야? 어?
아빠 미워. 응.
아.